21장에서 40장. 하나님이 모세한테 율법을 계속 알려주셨어. 백성들끼리 싸우고 다치고 물건 훔치고 피해 입고 그런 일들에 대한 기준이 필요했거든. 종을 사면 6년만 일하게 하고 7년째는 자유롭게 보내줘야 해. 그 종이 자발적으로 남고 싶으면 귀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 표시해. 사람을 죽였으면 너도 죽는 거고 실수였으면 도피성으로 피신할 수 있어. 부모 욕하면? 사형. 사람을 때려 다치게 했으면 치료비 손해 다 갚아야 돼. 눈에는 눈, 이는 이. 말 그대로. 도둑질하면 2배, 4배로 갚아야 하고. 불 지르거나 남의 밭 망치면 책임져야지. 돈 맡기고 도둑 맞았을 때는 재판에서 거짓말이면 2배로 갚고 진짜 도둑 맞은 거면 그냥 그걸로 끝. 과부, 고아, 나그네 같은 약자는 건들지 말고 이자도 너무 심하게 받지 마. 내가 들을 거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재판은 공정하게 약자 편 들어주는 것도 금지. 원수라도 낙이 넘어져 있으면 도와주고. 정의는 그냥 외면하지 말고 직접 지켜야 해. 하나님이 말씀하셨지. 밭은 6년 일하고 7년째는 땅도 쉬게 해. 일주일 중 하루는 쉬고 종도 짐승도 쉬게 해라. 그리고 절기 지켜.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 이건 나와의 약속이니까 꼭. 그리고 내가 너희 앞에 천사 보낼 거다. 그가 너희를 인도해서 가나안 땅까지 갈 거야. 근데 절대 우상 섬기지 마라. 그들하고 언약도 맺지 마. 그 신들한테 무너지지 마. 하나님이 언약 말씀을 다 주신 다음 모세는 산 아래로 내려와 백성들에게 다 전했어. 백성들은 우린 다 따를게요 하고 약속했고, 모세는 제단을 쌓고 12기둥을 세워서 제물을 바치고 피를 절반은 제단에 절반은 백성에게 뿌렸지. 이 피는 너희와 하나님 사이의 언약의 피다라고 말하면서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시내산 꼭대기로 올라갔어. 그 구름과 불꽃 속에서 40일 동안 하나님과 머물게 돼. 그때부터 성막 지시에 들어갔지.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백성들에게 자발적으로 헌물 받아와. 금, 은, 보석, 고운 베실, 가죽, 나무, 향, 기름. 언약궤는 조각목으로 만들고 순금으로 쌓아. 그 안엔 내가 준 증거판을 넣고 두 그룹이 날개 펴고 앉아있는 속죄소를 그 위에 얹어라. 거기서 내가 너희를 만나줄 거다. 성막은 휘장으로 구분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실로 만든 덮개들이 이어졌어. 성소와 지성소가 따로 있고 기둥, 휘장, 은받침 하나하나 다 규격대로 지어야 했지. 그리고 성막 바깥엔 번제단. 소나 양을 태워 바치는 제단이지. 사각형으로 청동으로 만들고 뿔도 네 귀퉁이에 달고 채찍도 함께 보관해야 했어. 성막들은 휘장으로 감싸고 입구는 특별한 색깔 실로 만든 휘장을 달았어. 그리고 그 안에 등잔불을 꺼지지 않게 유지하라고 하셨어.
하루도 빠지지 않고 밤낮으로 켜두게 말이야. 그 다음 아론과 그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우라고 하셨어. 에봇, 흉패, 푸른 겉옷, 띠, 관 등 거룩한 복장 전부 규격이 있었지. 보석엔 지파 이름 새기고 판결 흉패엔 우림과 둠밈이 들어있었어. 제사장이 하나님 뜻을 분별할 수 있게 하는 거였지. 제사장 위임식은 일주일 동안 진행돼. 목욕시키고 옷 입히고 기름 부어서 구별한 다음 송아지 숫양 2마리로 제사를 드려. 피는 제단에 뿌리고 기름 부은 제사장은 백성 위에 제사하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려야 했어. 하나님은 내가 그곳에 임할 거다. 그 성막을 거룩하게 하고 너희와 거기서 만나줄 거다라고 하셨어. 분향단도 조각목으로 만들어 순금으로 싸고 넷불 달아. 아침 저녁 향을 피우고 다른 향 쓰면 안 돼. 속전은 회막에 출입하는 20세 이상 남자가 반세겔씩 내야 했어. 그 돈은 성막 운영에 쓰였지. 회막 입구엔 물두멍이 있었고 제사장들은 손발 씻고 회막 들어가야 했어. 안 그러면 죽을 수도 있었거든. 하나님은 관유와 향 만드는 법도 알려주셨고 그 향은 하나님께만 드리는 특별한 향이라. 아무나 똑같이 만들면 안 되는 거였어. 기술자와 안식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또 말씀하셨어. 브살렐이라는 사람 내가 택했어. 지혜와 총명, 기술 다 부어서 성막을 만들게 할 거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도 붙여줄게. 하나님은 금, 은, 보석, 직물 필요한 기술 전부 다 주셨지. 그리고 한 가지 더 강조하셨어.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식일은 지켜. 이건 나랑 너희 사이의 영원한 언약이다. 안식일을 어기는 자는 죽을 거야. 금송아지 사건. 그런데 모세가 산에 너무 오래 있으니까 백성들이 불안해진 거야. 야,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고 나온 모세게 어딨냐? 우릴 인도할 신 만들어라. 아론이 뭐라 하냐? 금 귀걸이 좀 갖고 와봐. 그리고 그걸 녹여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보라, 이게 너희 신이다. 하고선 절까지 시킨 거야. 미쳤지. 하나님이 이걸 보시고 바로 분노하셨어. 모세야, 내려가라. 내 백성 미쳤다. 내가 다 쓸어버리고 너로부터 새 민족 만들게. 근데 모세가 간절히 기도했어. 하나님 진정하세요. 애굽 사람들이 뭐라 하겠어요. 차라리 나를 생명책에서 지우세요. 하나님은 결국 마음을 돌리셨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면서 하나님이 손수 쓰신 돌판 들고 내려오다가 금송아지 춤판 보고 그대로 돌판 깨버렸지. 송아지 불에 태우고 갈아서 물에 뿌려서 백성들 마시게 했고 레위지파 사람들 시켜서 죄지은 자들 처단했어. 하나님의 임재, 모세의 간구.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했지. 넌 가나안으로 가. 하지만 나는 너희와 같이 가지 않겠다. 너희 목이 뻣뻣해서 나까지 화내면 끝장이다. 백성들은 이 말 듣고 슬퍼했고 모세는 회막에 따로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했어. 하나님, 우리가 주와 함께 가지 않으면 우린 이 땅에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어. 좋다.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그리고 모세가 또 말했어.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세요. 하나님은 대답했지. 내 얼굴은 아무도 못 본다. 하지만 내가 지나갈 때 너는 바위 틈에 숨기고 내 등을 보게 해줄게. 돌판 다시 만들기 언약 갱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모세야, 네가 깬 돌판 2개 다시 깎아와라. 내가 거기에 다시 쓸게. 모세가 아침 일찍 산으로 올라가자 하나님이 구름 속에서 나타나셨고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그렇게 자신을 소개하셨어. 하나님은 다시 언약을 세우고 우상 만들지 말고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말고 절기 지키고 처음 난 것은 내게 드리라고 명령하셨어. 모세는 40일 밤낮을 다시 산에서 보내고 새로운 돌판을 들고 내려왔는데 그 얼굴이 빛나고 있었어. 백성들은 무서워했지만 모세는 휘장으로 얼굴을 가리고 말씀을 전했지. 헌물 모으고 성막 건축 시작. 모세가 백성들에게 외쳤어. 하나님께 드릴 사람은 자원해서 가져와. 금, 은, 실, 가죽, 나무 뭐든 괜찮아. 백성들은 너무 열심히 가져와서 기술자들이 이제 그만. 너무 많아요. 할 정도였어. 남녀노소 모두가 자원했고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하나님께 받은 지혜로 성막 공사를 시작했지. 성막 기구 완성. 브살렐은 언약궤를 만들었어. 조각목으로 짜고 순금으로 싸고 속죄소 위에는 금으로 그룹 둘을 세웠지. 등잔대는 한 덩어리 금으로 만들고 상, 분향단, 번제단, 물두멍까지 모두 하나님의 명령대로 정확히 제작했어. 뜰의 기둥과 휘장도 다 세우고 문에는 푸른 실, 자색, 홍색 실로 만든 휘장 달고 성막 기물들은 전부 정리됐지. 제사장 옷 제작 완료. 에봇, 흉패, 겉옷, 세마포 속옷, 관, 띠까지 모두 제작 완료. 보석엔 지파 이름 새기고 금실과 색실로 정교하게 짰어. 모든 작업이 끝나고 모세에게 가져가자. 모세는 확인하고 축복했어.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했구나. 성막 조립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했어. 첫째 달 첫째 날 성막을 세워라. 모세는 명령대로 성막을 조립했고 언약궤를 지성소에 넣고 휘장으로 가렸어.
등잔불 켜고 떡상에 떡 올리고 분향단에 향 피우고 번제단에 제물 바치고 물두멍에 물 채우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씻기고 옷 입히고 기름 부었지. 그리고 구름이 성막에 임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게 가득 찼어. 모세조차 그 구름 속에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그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은 구름이 떠오르면 출발하고 머물면 그 자리에 진을 쳤어. 낮엔 구름 기둥, 밤엔 불 기둥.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걸 눈으로 보며 따라간 거야.